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사무처 공보기획관 윤동준입니다. 11월 둘째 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본회의는 아직 미정입니다. 위원회는 내년도 예산안 심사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는 오늘부터 목요일까지 4일간 부처별 심사를 진행합니다. 오늘 복지위, 과방위를 비롯해서 이번 주에 17개 상임위 중에 15개 상임위에서 예산안 예비심사가 집중 진행됩니다. 자세한 일정은 이미 배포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의회 외교 일정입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수요일 10시 반 서울 워커힐 호텔에서 제11차 믹타 국회의장회의를 개최합니다. 믹타 국회의장회의는 궁금하실 텐데요. 우리 국회가 2015년 주도해서 창설된 의회간 협의기구입니다. 2015년 제1차 회의, 2020년 제6차 회의에 이어서 대한민국 국회가 올해 다시 의장국을 세 번째로 수임해서 개회하는 회의입니다. 회원국 대한민국, 멕시코, 인도네시아, 튀르키예, 호주 등 중진국 미들 파워 회원국이 참석해서 주제로는 통합과 공존의 미래를 위한 의회의 포용적 리더십을 의제로 기후위기 등 주요 도전 과제들에 대한 공통해법을 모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국회 사무처와 소속기관의 주요 행사와 발간물입니다. 국회 사무처는 오늘 헌법재판소의 10월 위헌 결정과 위원회별 개정 대상 법률 심사 경과를 다룬 최근 헌재 결정과 개정 대상 법률 현황을 발간합니다. 예산정책처는 오늘 오전 10시부터 의원회관 제1소회의실에서 2025년 세법 개정안 토론회를 진행 중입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 국고보조사업 운영평가, 청년자산 형성 지원사업평가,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 및 관리체계 평가 등 사업평가 보고서를 발간할 예정입니다. 입법조사처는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민간 클라우드에 남긴 과제 전문가 간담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지난주에 접수된 의안입니다. 지난주 법률안 183건 등 총 185건의 의안이 접수되었고, 참고로 지난주 금요일에는 국회의원 추경호 체포동의안이 접수되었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이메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 정례 브리핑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예.